기분 좋은 산행을 따라가는 산행으로 금주는 여수의 고락산, 망마산, 예술의 섬 장도로 갑니다. 여수 문수동에 있는 열린문교회에 내려서 산행을 시작합니다. 고락산은 337m로 문수동과 시전동 사이에 우뚝 솟아있는 산입니다. 높이는 337m로 그리 높아 보이진 않지만 바닷가인 여수가 고도가 거의 0 수준이기 때문에 제법 많이 올라갑니다. 고락산이란 명칭은 알려진 바는 없으나 고락이라는 명칭에서 나타나듯이 고락산성과 관련된 북설에서 붙여진 이름으로 추정됩니다.
고락산 정상 고락산성입니다.
고락산 정상은 고락산성이 있는 곳으로 실제의 정상이며 정상석은 150, 60m 떨어진 정자가 있는 곳에 있습니다. 실제 정상은 아니지만
아, 정상석이 여기 있구나.
고락산 정상에서 150m, 60m 정도 떨어진 곳에 정자와 함께 정상석이 놓여져 있습니다.
오, 조망 좋네.
매력적인 도시 여수의 바다와 풍광이 내려다 보입니다. 큰 도시의 뒷산답게 길이 내내 좋았습니다. 약수터도 보입니다.
물이 나오는구나.
물이 나오는구나.
고락산과 망마산을 이어주는 웅천재입니다. 밑에는 터널이 있고요.
웅천재 터널을 지납니다.
투표들 다 하셨어요? 아, 여수가 이렇게 좋아?
여수, 순천 이런 데 오면 너무 많이 좋아, 동네가. 우리 동네보다.
망마산 정상입니다. 망마산은
장도가 앞에서 바로 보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선소를 수비하기 위해 기마병이 산호리를 돌며 망을 보던 곳으로 이순신 장군이 망도 보고 훈련도 시켰던 곳으로 명칭 유래도 기마병의 훈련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망마산을 내려오는 길을 GS칼텍스에서 기업 이익을 사회에 환원하는 망마산 자락에 예울마루를 조성한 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예울마루는 공연장과 전시관 등이 있는 곳입니다.
예울말에는 마침 가수 남진의 공연이 있었습니다.
예? 예술의 섬 장도.
예술의 섬이라는 별칭을 얻게 된 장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섬 곳곳에는 설치미술 작품과 조형물이 배치되어 있고 산책을 하며 자연과 예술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지역지가 어디야? 어딘지 알아야지 가지. 너 안 가도 그만이고. 뭐 별로 예술의 섬 같아 보이지도 않는데? 야, 어떻게 돌아야 되냐?
이렇게 끝에 가갖고, 아, 그래갖고 위에 정상 갔다가, 예, 저 끝까지 가면 아, 여기 막 가는 데 많아.
깔지를 안 까니까 알 수가 있나? 야, 뭐 꽃을 알아야지 물어보지. 야, 에? 야, 이거 뭐.
근데 그 양반은
그거 우리 모아가지고 동대문에서 낚시질하고.
아, 여수야 뭐 다 몇 번씩 왔지. 이게 엊그제 경향신문에 났어. 일면에. 아니, 뭐지? 전면으로. 아, 이거 뭐 바다로 내려가게 돼 있나 보네. 아, 전망대구나.
내려갈 때도 50% 돼.
여기서 대신.
이쪽으로
오.
있어, 밑으로.
아, 형님 왜 돌려앉아?
그랬더니.
아, 낭도가 더 좋다고 여기보다.
야, 여긴 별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요번 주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